저기 그, 그 여기가 그 무엇이든 만들어 드린다는 호작이 공작소가 맞습니까?
음, 잘 찾아오셨슈. 무엇을 만들어 드릴게?
제가 지금 그 농장에서 일을 하는데 사발이 뒤에 달 트레일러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트레일러를 좀 간지나게 어, 멋지게 좀 만들어 보고 싶은데, 네.
그러면 잘 왔어. 여기요.
제가 그 사전에 한번 트레일러 요청을 부탁드렸었는데 설계 도면 같은 거 있나요?
음. 아, 도면을 내가 다 그려놨어. 음, 돈만 줘. 돈만 주면 다 해줘.
네.
아주 저렴한 가격에. 앉아봐.
도면을 그러면 제가 잠깐 볼 수 있나요? 앉아보겠습니다.
도면은 자,
도면을 보통은 캐드로 만들지 않나요?
캐드 도면 내가 저기 저 해가지고 해줄 테니까 도면 한 장당 이십오만 원 줄 거요?
근데 이거
이것도 원래 돈 받아야 되는 거 오천 원. 내가 서비스로 해주는 거지. 여기 찾아왔으니까.
아, 아 그러면 혹시나 트레일러를 저기 만들 재료는 저기 구매, 구매를 해 놓으셨나요?
다 사다 놨어. 그래서 저기 있어 이제. 바퀴 그리고 쇠.
이걸로 트레일러 만든다고요?
그럼 다 쇠하고 바퀴밖에 더 있어?
아니 그 저기 트레일러에 연결할 연결고리라든지 뭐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나요?
아, 그런 거 다 여기 있잖아. 참내 이게 좀. 자, 이게 이제 기존에 달려있던 거, 빠따봉 달려있던 거.
아, 네, 네.
이제 요게 이 트레일러에 연결하는 고리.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잖아.
아, 어, 안 들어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치? 응. 근데 이제 원래 이제 좀 돈 주고 퀄리티 있게 만들려면 여기 이제 견인 히치 이렇게 이렇게 차닥하고 채우는 그게 있단 말이야.
네. 네네네. 네네.
근데 그게 한 칠만 원, 구만 원 정도 할 거란 말이지.
네.
근데 제작비를 많이 주면 그만큼 퀄리티 있게 나오고, 제작비를 덜 주면 싼 마이로 가야지.
네. 네. 그러면 어떻게 거는 거죠, 트레일러에?
여기 잘라. 여기 통광 잘라.
네.
통광 자르고 여기 껴.
네.
넣. 여기 걸리겠죠?
예.
그럼 자른 걸 다시 여기다가 붙여.
네.
용접을 해. 그럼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한 몸이 돼 있겠죠?
네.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트레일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여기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제약이 없단 말이지.
네.
자, 이제 분리는 어떡하냐.
네.
얘를 빼. 우리 테루님이 나한테 이제 의뢰를 한 게 최저가, 싸게, 튼튼하게 안 부셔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막 한참 가고 있는데 뒤에 봤더니 없네?
아.
<laughs> 이런 건 아니잖아.
네, 그럼 일단은 음. 저기 호작이님 첫 영상인데 간단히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제 이름이 이제 호작이라고 제가 이름을 명명을 했어요. 그게 사전적 정의로 무슨 물건을 뭐 이렇게 깨작깨작 만들고 장난을 논다라는 그런 식이거든요. 제가 못 만드는 거는 없다고 봐요.
음.
다 흉내는 내면서 다 만들 수 있고, 어, 이런 거 뜯고 만지고 하는 그런 취미가 원래부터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냥 호작이로 했어요.
네. 네네네. 어.
제 아는 사람들이 뭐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저는 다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의뢰를 하십시오. 싸게 만들어 드릴게요.
예, 그럼 호작이님 첫 번째로 지금 해야 될 작업이 뭐죠?
우리는 이제 작업을 할 때는 도면에 의해서 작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네.
어, 천백짜리 앵글 네 개, 어, 천삼백짜리 두 개, 칠백짜리 두 개만 자르면 돼요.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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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속절단기로 자르면 정확한 치수가 맞추기가 힘들어요.
네. 네.
그냥 레이저집에서 이렇게 똥강 땡강 땡강 잘라다 달라 그러면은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접히는 부분. 이렇게 된 앵글과 이렇게 된 앵글이 붙으려면 이렇게 붙여야 되겠죠, 여기를.
네.
그쵸? 여기를 이렇게 지지겠죠? 그럼 짜세가 안 나와, 이게.
네네네.
그러면 제대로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재단이 돼서 여기를 이렇게 붙이면 이제 짜세가 예쁘게 나오겠죠.
아, 예, 예. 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는 쌈마이니까 이거를, 이 각 치는 거를 내가 손으로 할 거예요.
네.
그라인더로 그냥 손으로 내가 잘라서 내가 해드릴게.
네.
깔끔하게.
아, 예.
내가 원래 추가비 오십만 원 받아야 되는데 <laughs> 내가 안 받아줄게.
그 돈이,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게, 응?
호작이님, 근데 작업 시간은 얼마나 정도 걸릴까요?
두 시간만 줘, 두 시간. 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자, 일단 여기 천백짜리 네 개니까 두 개 겹쳤어요.
네.
그럼 이걸 자르면 두 개가 나오는구나. 됐어. 됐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런 걸 조금 잘라서 여기를 걸쳐야 되고 여기를 걸쳐야 되잖아요. 양쪽으로 걸쳐야 되거든. 그러면은 요거를 댕강, 댕강, 촉, 촉, 촉. 이거 이렇게 걸어줘야 되잖아요. 이제 남은 쇠가 없어. 없으면 만들어야지. 쓰레기통을 뒤적뒤적 해서, 보통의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용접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근데 이제 예쁘게 하려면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 각을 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각을 쳐야 될 거가 예. 자, 사십오 도. 우리 테르님 사십오 도와 사십오 도가 만나면은 몇 도입니까?
구십 도요?
똑똑한데?
됐쇼. 자, 이렇게 뼈대 완성. 생각을 잘못했네. 얘가 안쪽 들어가야 됐어야 되니까 조금 잘라내야 되겠다. 어머나, 씨, 더 잘라야 되네. 됐고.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완성. 해뜨거! 됐어. 이제 안 빠지겠죠?
예.
응.
아, 트레일러 다, 마- 다 만드신 겁니까?
완성! 얼마나 걸렸쇼? 두 시간?
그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 작업의 퀄리티는 마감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갈아주면 좋겠죠?
네.
너무 날카로우니까. 돈 안 받을게.
왜요?
연습 잘했다. 이거 바짝 꺾으면 이 뒤가 걸리겠다.
아, 타이어에 부딪히네요.
응, 부딪힐 것 같아. 약간 조금만 꺾어. 다음에 이게 좀 각을 조금 더 길게 줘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네.
연습 잘했다. 오늘은 이게 딱 십 미터 들어간 거예요. 다음에는 십이 미터 써서 이 부분을 좀 길게 빼줘야 돼.
네.
얇고 길게.
아,
그래야 회전 반경이 많이 나와. 근데 없이 저 짜느라고 오늘은 그냥 이렇게 시운전 한번 해봅시다.
네. 예, 예.
예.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에? 아이, 그 넘어갑시다, 이런 거. 자, 이것은 전진용.
어때요? 쓸만한가요?
탈만한데 이 정도면? 요 정도 공간만 있으면 다 돌려나갈 수 있는 거 아닌겨? 이거 운전 못한다 그러면은 이거 타지 말아야 돼.
네, 오늘 호작이님 지금 트레일러 좀 다 만드셨는데 수정사항이 있으시다고요?
예. 아, 수정사항 있죠. 음, 일단 우선 회전 반경이 보기에도 너무 각도가 안 나오죠. 우리가 이제 자재를 너무 맞춰가지고 이제 구매를 해서, 예, 다음에는 여기를 이제 각파이프로 한 백에 백짜리나 팔십에 팔십 이 정도로 해서 길게 한 삼백 밀리미터만 연장을 시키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이게 이만큼 길어지니까 여기에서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회전 반경에 대한 거는 다 끝났고, 문제가 이게 철물점 아저씨가 일 톤짜리 날를 거라고 해가지고 바퀴를 달라 그랬는데 이걸 줬어요.
네.
근데 이제 나도 이제 아리까리 했는데 내, 내가 이제 한 칠십, 한 이 킬로미터 나가거든요. 근데 혼자 올라가도 바퀴가 많이 죽어. 이게 이 바퀴 이게 이게 너무 출렁, 너무 터지겠죠? 그러니 어, 연습 잘했다. 네, 오늘의 교훈 무조건 큰 거. 그리고 자재는 넉넉히. 네, 오늘의 교훈은 그거고, 이거는 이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정도 실으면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당분간 이백 킬로미터만 날르면 되지. 하루에 한 번 날를 거 네. 우리 테로가 다섯 번 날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 오늘의 트레일러 자재값 팔만 원, 인건비 사십만 원. 단 어, 오늘은 이제 실패작이니까 내가 돈은 안 받을게요. 다음에 이 호기 내 거로 만들 때는 아주 잘 만들게. 예, 그렇게 하는 걸로. 아, 요거 이제 뭐 따라서 우리 농가에서 만드시려고 하시면 앵글은 육 티 십이 미터만 사세요. 십이 미터 사면 여기 길게 다 빼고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타이어 모르겠어요. 어디서 사야 되는지. 우리 저 맨날 시골 동네만 돌아다니다 보니까 잘 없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좀 중량 바퀴 큰 거 이런 걸 좀 사가지고, 혹시나 이런 거 이런 타이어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타이어가 있으면 어, 망고땡이지 뭐 이 정도면. 안 되면 다마스 타이어라도 어디 폐차장 가서 가지고 오면 되니까 그걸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오늘의 이제 총평은 개빡쳤다.
그러면 호작이님 오늘 한 줄 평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나 오늘의 한 줄 평 뻘짓했네. 아무짝에 쓸모없는 것 같아. 나 혼자 올라가도 이렇게 출렁출렁거리고, 앞으로 더 좋은 어 이제 호작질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으씨, 으씨, 오, 야, 야, 저 오토바이가 못 버틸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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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